어, 탄핵 소추안이 가결됐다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 이제 헌법재판소에서 신속한 파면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어, 우리도 이제 광화문으로 옮겨서 다음 주부터 촛불을 이어가고자 합니다. 다음 주 월요일부터 저녁 촛불을 이어갈 거, 갈 예정이고요. 매일 저녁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다음 주 토요일 십이월 이십일일 세 시 광화문에서 그리고 전국 동시다발로 윤석열 파면을 촉구하는 시민 촛불 대행진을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윤석열 즉각 탄핵 사회대개혁 비상행동 입장문 발표를 하겠습니다. 입장문 발표는 전국 민중행동 김재하 대표, 민변 윤봉남 회장, 민주노총 양경수 위원장, 한국노총 김동명 위원장, 비상시국회의 조성우 대표, 자주평화, 자주통일평화연대 이홍정 대표, 참여연대 진영종 대표, 한일 역사정의 평화행동 이나영 이사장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입장문 발표 이후에는 우리가 오늘 이 흥겨움을 더욱 나눌 수 있는 시간을 조금 더 이어가고자 합니다. 예, 박수 부탁드립니다.
윤석열 내란 쿠데타 이후 이 여의도에서 시민 여러분과 함께 한 윤석열 퇴진 사회대개혁 비상행동의 입장을 발표하겠습니다. 내란수괴 윤석열 탄핵소추안 가결, 주권자가 승리했다. 위헌계엄 내란수괴 윤석열 탄핵소추안이 가결되었다. 윤석열 탄핵을 외쳐한 주권자 온 국민의 승리다. 망상에 빠진 윤석열과 탄핵 반대 당론을 고수해온 국민의힘을 무너뜨린 것은 국회와 광장, 전국 각 지역에 자발적으로 모인 시민들과 민주주의, 촛불의 힘이었다.
윤석열을 즉각 체포 구속하여야 한다. 위헌계엄 내란 범죄가 명백한 만큼 헌법재판소 또한 신속히 파면을 결정해야 한다. 공석인 헌법재판소 재판관도 조속히 임명될 필요가 있다.
특검을 통한 내란 수괴 윤석열 체포 구속, 내란의 동조자 부역자들에 대한 엄중한 수사와 단죄도 속도를 내야 한다. 지금 이 순간에도 새로운 폭로를 통해 내란 범죄의 진실이 드러나고 있고 윤석열과 부역자들은 계속해서 증거를 인멸하고 있다. 철저한 수사와 진상규명을 통해 윤석열 일당의 위헌계엄과 내란 범죄의 전말을 낱낱이 밝혀야 한다.
오늘의 윤석열 탄핵 소추안 가결은 새 대개혁을 위한 첫 발이다. 윤석열 정권이 고조시켜온 남북위기와 노동, 장애, 여성, 성소수자에 대한 혐오차별, 친일 역사 쿠데타와 언론 탄압, 기후위기와 불평등, 양극화를 혁파하고 모든 사람의 생명과 안전과 피해자 인권을 보장하고 이천십칠 년 못다 이룬 촛불혁명의 과정을 완성해야 한다. 민생 안정을 위한 국회와 정부 차원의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
이제 한 고비를 넘었을 뿐이다. 우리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전국 각 지역에서 윤석열 즉각 퇴진과 부역자 청산을 요구하는 촛불과 다양한 시민 참여 운동을 확대해 나갈 것이다.
또한 사회 대개혁의 방향과 대안 마련을 위해 시민들과 함께 토론의 광장을 열어갈 것이다. 우리는 승리할 때까지 모일 것이다.
시민 여러분들께 호소드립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긴장을 늦춰선 안 됩니다. 십이월 십육일 다음 주 월요일부터 매일 광화문 앞에서 촛불을 이어갑시다. 그리고 십이월 이십일일 다음 주 토요일 오후 세 시 전국 광역지역 동시다발로 촛불을 엽니다. 서울 광화문 앞에서는 대규모 촛불 집회를 개최하고자 합니다. 집회에 이어 헌재 방향으로 행진을 하며 내란수괴 윤석열을 조속히 파면할 것을 촉구하고자 합니다.
이제 광화문에서 만납시다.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체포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내란 수괴 윤석열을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내란의 동조자들 체포 단죄하라!
단죄하라! 단죄하라! 단죄하라!
특검으로 내란의 진상 당장 규명하라!
규명하라! 규명하라! 규명하라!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 윤석열 즉각 퇴진 사회 대개혁 비상행동. 감사합니다. 자, 모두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인사.
예, 어, 이곳으로 내란수괴 윤석열 즉각 탄핵 범국민 촛불대행진 본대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조금 더 흥겨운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